두 경기 내내 보여준 바가 있는 팀이니까 충분히 일본의 어떤 그 다크호스로서 그리고 많은 일본 팬들의 기대를 불러일으키는 성적표 받아볼 수 있다고 봅니다.
양 팀의 조합을 봤을 때 연막을 제외하고는 동일합니다. 아스트라와 오멘 차이가 있는 두 팀의 요원 선택입니다.
뒤를 먹혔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링크 자체를 미는 거 이 판단 좋아요.
타케제 에임 잘 돌렸지만 하나 끊는 데에서 그쳤습니다.
전진 배치하는 거에 당황을 했지만 B 사이트에 설치를 했었고 두 명이 뒤쪽으로 크게 돌고 있다 보니까 브리치의 위치는 예상이 될지언정 레이타의 위치 좀 RRQ가 놓칠 것 같은데요.
아, 이러면 안 돼요. 예.
오, 레이타 둘!
자, 레이타가 뒤를 잘 물었어. 이게 지금 약간 사고가 나긴 했는데 반해체 이후에
엑스페로가 레이타를 잡아내면서 피스톨을 가져갑니다. 근처에 있긴 합니다.
근데 안티 플래시예요. 등을 지고 안 맞았습니다.
이 정도 했는데도
예. 플립 주더를 위해서, 플립 주더. 자, 플립 주더를 위해서.
씹어두는 플레이였는데요. 하나 하나.
이걸 위해서
아, 플래시를 위해서 그냥 벽을 보고 있었고 팀원을 믿고 내가 죽더라도 잡고 가면 지진강타가 다음 라운드 완성이니까 그러니까 몰아주는 세팅이었는데 RRQ는 아쉬운 거 총을 못 돌은 것도 있지만 지진강타까지 못 맞는 거는 좀 최악의 세 번째 라운드가 됐네요.
그렇죠.
자, 투지가 불독 두고 Suggest.
그리고 여기서 앤썸도 사실 지진강타까지 두 개나 하나 남았거든요. 이러면 앞서 순풍 켜놓은 상태로 끌어치기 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 자체 시도도 없었죠. 불가능했고요.
자, 근데 엑스페로가 잘 맞긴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고 갔고요. 데미지 체력 30 남은 상태에서
아, 근데 언더까지 먹혀가지고 그렇죠. 예, 쉽지 않은데 예, Suggest와 레이타가 확실히 초반부터 좀 잘해주고 있네요.
아, 이럴 때 원래 엘미모가 클러치 아슬아슬하게 할 듯 말 듯 하면서 못하는 라운드가 되게 많은데 보통 그럴 때는 lurking으로 뒤를 잡았었거든요.
오!
아오!
엘미모!
설마.
네, 시선 처리가 안 됐어요.
아, 예. 레이타가 어디 있는지를 몰랐기 때문에 킬상 B선에도 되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일단 C로 갑니다.
그래도 차고토 C로 갈 때 나가 있는 엘미모어가 타케제이를 끊어줄 수 있...
오, 엘미모를 바로 정리해준 타케제이.
아! 이러면 사실상 투지도 갇히게 되는 거거든요.
야,
자, 은신처에 투지가 남아있긴 한데 타케제이가 정리해줬고요. 오! 엑스페로와 EJ.
이거 설치 못했어요 아직.
네.
이거 사고예요.
와! 스리프티 저렴함을 만들어내는 RRQ입니다.
근데 이것도 더블이라서 이제 플립즈는 또 안티 플래시 대기하고 있고 엑스페를 콜에 의해서 하는 거라서 이거는 뭐 무조건적으로 킬이 나오죠. 예.
오!
아, 할 일 다 했습니다. 플립자이더.
A 쪽엔 여전히 인원 자체가 많다 보니까 배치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도 레이타가 영리해요.
깜짝 놀라겠는데요.
예, 잡혔지만 레이타가 왜 영리하냐면 근데 엘미모가 봉쇄가 있어가지고 지금 시설은 아예 이거 때문에 아니 이거 차고를 먹고 미는 게 아니면 자, 이거 빼야 돼요 어차피.
아, 이걸로 그냥 뒤로 밀리면 오!
자, 설치하고 메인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빼면 문제가 뭐냐면 자, 이것도 문제고 오퍼레이터 자리를 잡기 전에 일단은
근데 플립자이드의 지진강
자, 투지가 앤썸을 정리해줬고요. 스킬 다 맞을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아니 이건 이미 retake가 된 상태로 투지가 DJ가 오퍼로 째고
반해체, 배짱 해체,
자,
있으면
해체, 해체.
플립사이더가 젠프리 정리해주고 있고,
자, 그래도 잡았어요.
근데 킬조이 가서 엘미 먹어 엘미 먹어 엘미 먹어.
해체자 남았어요.
예, 안 돼요.
아 이렇게 한다 했을 때 RRQ가 C메인 쪽으로
아하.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요.
밀고 나오는 그림 없었거든요.
오, 반응을 잘해줬어요.
예. 오히려 여기 줘야 됩니다. retake 해야 돼요. 왜냐면 우주장벽이 있기 때문에요. 무리할 필요 없어요.
와, EJ가 젠프리를 잡아냅니다.
아, 이거 무리했는데요.
하나, 둘,
와!
근데 브리치도 헤븐
셋까지
와!
아 쇼토
xffero.
야, 말했잖아요.
와 엑스페.
에, 교전 xffero.
야, 잘하네요.
엔트리가 못 잡는 걸 내가 잡는다.
그렇죠.
제대로 먹은 게 없어요.
숏과 메인 입구만 정리하다가 자,
연막샷. 어우.
그래서 다시 한번 차고투 C인데 이미 대기를 하고 있고 이거 지진강타 있는 상태로 retake까지 되거든요.
아, 써.
그냥 근데 싸워서
아, 근데 서제스트가 없으면 이게 좀 힘이 빠져요.
야, 어차피 양각이었고요.
야, 10대 2예요.
이건 너무
와.
요, 힘을 보여주긴 했었거든요. DFM 그런 걸 또 보여줘야 돼. Suggest
아우
시작됐습니다.
이게 뭐 사실 앤썸이 뭐 지원해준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교전 능력으로 그냥 A clear했어요.
자, Reita 위치 들켰고요. 스킬 백업 해주고 있는 앤썸이 대 여진의 가버렸어요.
아, 투지 빼고 뭐?
이거 근데 설치도 안 주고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미 두 명 잡혀서 내려 오
아, 이게 와.
Reita!
<laughs>
서제스트가 킬파티 하기 시작한다면 오퍼까지 빨리 당길 수 있긴 합니다.
이게 A숏의 서제스트는 좀 뻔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도 Suggest.
아, 총 뺏겼어요. 오!
아, 잠깐만요. 아니, 화력으로 앞서는 팀이 retake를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데 이러면.
몰라서 설치를 아직 안 한 건데 근데 이 위치에서 retake를 선택하기도 retake에 성공하기도 생각보다 쉽지는
팬텀을 줘버렸습니다.
아, 이게 최악이야, 최악이에요.
않거든요.
아하.
이게 왜 최악이냐면 제발 A로 와줘.
네.
그래서 왔어요.
제발 한 번만.
그러니까 증거 없이 근거 없이 A4 stack인데 기회는 왔어요.
이게 성공은 했는데
어어어.
근데 여기서 총기 드랍 때도 RRQ는 이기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takej.
자, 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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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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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제했어요.
레이터가
절야광을 절야광으로!
근데 아직 투지의 위치도 숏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플립자이더. 아, 안 되네요.
에.
자, 젠프리 혼자 남았고요. 셰리프 한 방 한 방씩 상대 머리에 꽂아 넣을 수 있을지 안 됩니다.
이걸
전체 C main으로 그냥 넘어왔습니다. 아, 백 사이트 쪽에 젠프리 대기 중. takej.
아, 교전이 예, 잡긴 잡았네요.
와.
근데 이거 좀 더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어차피 이번 라운드를 내주더라도 지진강타가 찍히는 건 다음 라운드에 매한가지니까
돌려야죠, 돌려야죠, 돌려. 이거 아니 RRQ 이거 돌려야죠. 예.
속공으로 때려주고 2라운드를 만약에 내준다 하더라도 다음 라운드에 지진강타는 똑같으니까.
예. 이게 위치를 알아서 여진으로 지워도 어쨌든 오멘이라 결국 피해 없이 양각은 유지가 되고 있고 이거 그냥 들어가면은 예, 이거 안 돼.
어?
아니 교전이
아니 이거를 근데 젠프리의 위치도 알 것
이거 예상할 수 있거든요. 젠프리의 위치는.
아니
같거든요.
이게 아니 당연히 이기는 건 이기는 건데 이게 돈이.
장막 연막을 펼쳐주고 있고 A main 쪽에 설치까지 되면 우주장벽 때문에 retake 되게 힘들어 보이거든요.
자, 서제스가 투질 잡았고요.
아, 좋아요.
어?
Retake 좋아요.
어?
예, 좋아요.
자, 이러면 둘 남았습니다. 3대2.
자, 정찰용 화살. 아, 이거!
아, 교전에서 또!
아니 왜 화살이 자꾸! 아니 화살 누가!
너무 아쉬운데요.
그리고 나오면 브리치 있어요.
아, 정찰용 화살이 지네요. 아.
전반전 첫 번째 맵 13대 4로 RRQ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 컴뱃 스코어나 kill을 누가 했는지를 보면은 엔트리가 아닌 척후대 전략가들이 했다는 얘기는 선수비였잖아요.
네. 그러게요.
이게 그러니까 대부분 DFM이 자기 발에 넘어져서 걸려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굴러가다 보니까 xffero 입안에 들어간 그림들이 너무 많이 완성됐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사이트를 네.
아, 하버를 기용하고 있는 투지 선수고요.
네, 하버의 스카이 아스트라면은 뭐 많은 팀들이 선택하는 그런 조합이죠. 뭐 바이퍼가 있고 없고 차이가 아무래도 경기 양상이 좀 중요하겠습니다.
라인도 이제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뭐 자리 잘 잡고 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일단은 그림 쪽이랑 같이 나왔을 때 각도가 RRQ가 더 좋은 각도여가지고, 예, 이거는 오늘 교전에서 확실히 좀 쉽게 DFM이 내주는 감이 있네요.
아,
맞습니다. 그리고 mid 쪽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변수 때문에 앤썸이 뒤를 계속 보고 있어서 인원의 차이도 많이 났었고요.
자, 뒷라인도 자,
그럼 타케제이가
예,
여기서
꽃집에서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가는 RRQ입니다.
복도에 숨었는데 이거 투지가 바로 녹으면 쉬워집니다.
아, 버텼어요.
근데 투지가 버틸 수만 이쪽에서 버틸 수만 있으면 이미 백업은 왔고 retake 충분히 되거든요.
하나! 아, 큰일 났는데요.
야, 이거 안 좋아요. 설치가 안 됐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메인 주도권조차도 RRQ가 가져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최악이에요. 이거 어쩔 수 없이 돌려야 되는데 이거 아, 이러면 총기까지 선물로 주겠네요.
아, 스파이크 다운. 와, Lmemore!
타케제이가 잡고 미는 거 빼고는 없어요. 아, aim 왜 아니
와, EJ!
오.
아, 근데 DFM의 확실히 aim이 좀 아쉽긴 합니다.
아 근데
예, 서로 아쉬워요, 서로. EJ도 아쉽고.
자,
그쵸, 이거밖에 없었죠.
구덩이.
예. 자, 총 먹고 해봐야죠, 이거.
변수가 생기긴 했는데 아직까지 설치가 안 돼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스파이크 다운인데요.
이게 구덩이까지 썼는데
아, 자, 스캔 있어요, 지금.
네.
정찰자를 보고 들어가면 돼요. 어?
지나갔어요. 물렸어요.
뚫렸어요!
물렸어요. 구덩이까지 투자했던 라운드였는데요.
설치돼주고 난 이후에 봉쇄 쓰면서 다시 한번 밀게 되면
자, 근데 서제스트가 밀어줘요. 밀어줍니다. 아, xffero 하지만 트레이드.
위험해지잖아요.
이미 걸리는 상태라 일단 나가본 건데
네, 젠프리.
제프리!
오!
중요한 걸 줬습니다.
어떤 게 더블 도어를 열어두는 포지션이었고 알람봇이 너무 뒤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알았을 땐 이미 눈앞에 있었어요.
그리고 사실상 B main을 타케제이가 잡고 있었다 보니까 아 이거
아, 근데 교전에 밀리면 교전에
자, 복도 쪽
이게
교전!
앤썸 해줬어요.
야, 했어!
자, 위치는 알고 있고요.
플립자이더까지
플립자이더 1대1.
자, 추적자 있어도 할만합니다.
자, 메인으로 빠져 있고요.
자, 잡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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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겠다!
위치 완전 들켰어요. 플립자이더 인도 아누빈 반응할 수 있나요?
자, 잘 돌았죠?
돌아줬고 시간 잘 벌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서 잡아냈습니다.
아
시간 되나요?
아,
아,
아슬아슬아슬.
네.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으로 이기긴 했지만 충분하게 DFM이 너무 어렵게 라운드가 되고 있긴 해요. 근데 아마
retake를 준비하고 있는 RRQ의 여덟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심판으로 밀어냈습니다. 아, 네, 트레이드.
근데 메인은 저 뒤쪽에 있는 싸움. 아, 이거 졌어요, 엘미모한테.
엘미모가 이겨줬어요. 자, 오히려 지금 싸먹히는 느낌이거든요. 플립자이더 앤썸을 잡아냅니다.
야, 근데 교전에서 오늘 RRQ가 안 밀려요.
아, 결국엔 교전에서 승리.
지금은 약간 선택이 좀 저는 아쉽습니다.
자, 아, 잡고 가네요. 이제는 뭔가 피드백이 있었나 봅니다. 뒤쪽에서 다가와주고 있는 플립자이더가 있고요.
Spike planted.
엘미모가 버텼고 엑스페로가 와, 엘미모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갔어요.
네, Lmemore 눈 멀어가지고 숨는 찰나에 또 뒤에서 다 잡아줬고, 야,
이게
좋은 샷이 타케제이에게 나오긴 했는데요.
다시 한번 젠프리가 숨긴 했는데
아하, 7대2가 됩니다.
어차피 총기에서 짧다 보니까 B 쪽을 과감하게 그리고 더블 도어까지 두들기면서 한 번에 파고들겠다라는 건데 이 싸움에서
타이밍, 좋아요.
자, 서재가 뒤를 봤고요.
예.
Spike down B.
고민해야 될 건 RRQ가 됐기 때문에 지금 B 쪽으로 다 같이 나가서 투지만 찾아주면
야, 근데 투지의 위치가 이게 예상하기가 어려워요. 아, 교전, 아, 투지, 아!
잘 때려갔어요. 이게 바로 전투지, 전투지.
뚫고 나오는 부분에 대해선 투지 선수가 나가면서 먼저 선을 그어줬고 그림 쪽의 세팅은 끝났거든요.
야, 이종,
자, 이번엔 그림 쪽에서 노림수를 좀 뒀는데 실패였고요.
와,
2대1 트레이드. 자, 네, 타케제이의 구덩이 믿고
그리고 났는데도 그래도 나왔어요. 플립자이더가 이거 만약에 EJ 가면 자꾸 플립자이더 돌면 몰라요 이거.
또 체크하나요, 몸으로?
한 명을 잡고
아, 근데 백업이 늦고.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이건 사실 타케제이가 독사의 구덩이 키면서 A에 설치를 한다 하더라도 심판에 다시 retake 밀리는 각이었거든요.
와, 과감함이 통했습니다.
Enemy remaining.
위치 다 알고 있습니다.
를 위치 들켜서
위치 바꿔주곤 있는데요. 설치 사운드만 내주고 외곽으로 돌아봅니다. 타케제이.
아, 근데 이게 설치가 지금 안.
어쩌면 또 설치 위치가 뻔한데 오!
10 seconds left.
잘했네요 이거 타케제이가.
네.
근데 들어온 걸 몰라서 아,
아,
오! 클러치!
타케제이 똑같은 한 명을 제거하고 더블이 아닌 걸 보자마자 설치했던 거.
타케제이! 이거 오랜만에 쓰는 위치거든요.
아, 잠깐만요. 아.
순풍 위치가
야, 근데 이게 참
한 명은 잡더라도 결국에는 본인은 갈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예. 예, 거의 뭐 한 놈만 패도 아니고 나도 잡고 나도 가겠다.
근데 이거 우주장벽도 있는 상태라서 아직 설치가 안 되면 이미 백업 다 왔거든요, RRQ.
설치가 안 됐어요.
와, 자, 야, 네, 오늘 이런 라운드가 너무 많네요.
와.
그러니까 아예 그냥 애시당초 DFM도 이거는 retake 세팅을 한 거죠.
자, 과연 복도 쪽에 있는 둘을 피해 없이 밀어낼 수 있을지. 후지도 현재 스킬 대기 중이고요. 밀어놨습니다.
대신 포지션이 좋았을 때도 밀렸었던 DFM이라서
트레이드!
EJ. 자, Reita가 결국 셰리프 값을 해줬고요. 메인으로 둘이 빠져나가 있습니다.
자, 네, 이거 긁히기 때문에 한 명은 나가줘야 돼. 그렇죠. 각 벌리고, 네. 나노 수험의 시간 끌리고.
아, 근데 이게 시간이
아, 엘미모가 또 해줬어요.
알미보!
엘미모!
되면 B쪽
이거는 총만 떨구자.
네.
과감하게.
자, 복도 쪽으로 들어오긴 했는데요. 버텨줘야 되는 DFM입니다. 앤썸.
근데 EJ가 이미 백 사이트로 파고들긴 했는데
아, 시야, 눈, 시야, 눈. 예. 아, 이러면 큰일 났어요, 이거!
아, 두 자루 떨궜어요. 자, 다시 돌립니다.
이런 식으로.
설치 사운드 들려주면서 앞으로 나도 오!
그래서 젠프리가!
와!
젠프리!
야, 젠프리가 오늘.
Spike down B.
근데 사실 이거는 RRQ가 이기면 좋지만 추적자 누르고 난전 만들고 여기 사이트만큼이라도 떨궈도 되는 라운드긴 했는데,
일부러 소리 들려주고 나서 A 쪽으로 뚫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Suggest랑 만났을 때는
아니 이제 여기보다 A main 봐야 돼. A main 중에 A main.
A main 쪽에서 와!
아, 여기 미끼예요.
서재가 졌어요!
이거 액션이거든요.
A가, 예, A가 진짜였는데.
자, 총을 몇 자루 지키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DFM입니다. 메인 쪽에 둘, 연결부에서 둘 나옵니다. 앤썸!
아, 연막!
아이고.
아, 연막샷에 Reita가 누웠습니다.
근데 지금 옆에 투지!
수직 한번 더 걸고 아!
반해체, 반해체,
아, 근데
야, 반해서
반해체, 반해체.
투지 때문에!
강했어.
아, 해체 뺐어요, 해체 뺐어요.
아, 이거 들켰어요.
Last player standing.
자, 1대1 시간
아, 근데
근데 이거
부족한데요?
시간이 애매해요. 시간이 애매합니다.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시간이!
아, 플립자이더.
우주장벽을 리필하네요. 원래 만점 있고 A 사이트에 대놓고 들어왔다가 폭포로 그림만 가리고 그 다음에 우주장벽으로 설치.
네.
근데 돌아 들어오는 엑스페로를 지금 모르는 게
지금
그렇죠.
이거를 몰라서 두 명 잡혀도 난리 나요.
문제죠. 엑스페로!
마지막 라운드가 될 수 있는.
자, 이러면 3대3인데 엑스페로가 와요. 엑스페로가 옵니다. 아하, EJ가 서제스를 잡고요.
Last player standing.
자, 근데 앤썸이 이겨줬습니다.
자, 이러면 할만해요. 추적자가 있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자, 안티플래시 대기하고 있고요.
소리를 알고 있게.
아하!
아, 잠깐만요.
아! 마지막.
앤썸이 이겨줬어요.
자, 유일한 밴달 플립차이더가 한 명 잡고 빼려고 대기했는데 일단은 다시 한번 턴을 또 노립니다.
이미 자리 잡은 상태는 여기서 두 명 정도.
근데 이 위치 이거 굉장히 공격적인데요.
하나.
같이 나가줘요.
미끼요! 아니 네, Lmemore가 잘 나와줘가지고 플립자이더가 둘을 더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
셋 데려갔어요.
자, 봉쇄를 눌렀지만 상대는 심판도 있습니다.
이거 EJ가 설치 해제하는 거 하나 끌을 수 있으면 아,
자, 반해체.
Last player.
아하.
자, 어려워요. 예, 봉쇄 때문에 타이밍이 나올 것 같죠? 네.
대신에 여기서 총기라도 떨구면
One enemy remaining.
아, 근데 EJ, 예.
EJ가 위치가.
EJ는 시간만 끌면 돼요.
자, Anthem EJ 잡아줬고요. 자, 나노섬.
아, 나노섬.
아파요, 아파요.
아, 연막샷.
아, 앤썸도 혼자 설치하는 거 위치가 뻔해서 해제하는 거
아하. 자, 근데
자,
강해체가
그냥 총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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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이.
닌자 퓨즈! 닌자 퓨즈!
아!
잘했습니다.
Remaining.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거였어요.
그렇죠.
이거 닌자 퓨즈 아니 못 이기는 건데 A다리예요.
그래서 이걸
30 seconds left.
이거 A다리 싸움이에요.
돌 때 젠프리가 이거를 서브를
젠프리냐 플립자이더냐 A다리 닌자 사운드!
아, 플립자이더.
아, 근데 뒤에
소재도 아 근데 뒤
자, 뒤에서 백업이 오긴 했어요.
아, 근데 이게 정보를 줘가지고 이러면은 그냥 설치해버리죠.
우주장벽 올라가죠. 쇼티로.
10 seconds left.
아니, 이거는
아하.
아
예, 설치자만 잡아보려고 시간이 많지가 않았으니까 변수를 좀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한 건데 이러면 좀 많이 어려워졌죠.
Spike planted.
결국에 서즈를 갑옷도 없는 상황.
오, 쇼티로 결국 잡긴 했어요.
아, 내 그림을 못 밀면.
아, 취약 상태고요. 아, 어려워졌습니다. 아, 안 되네요.
아 이거 takej 체력도 없어서.
자, 두 번째 map RRQ가 13대 7로 가져가면서 결국에는 2대0 승리를 쟁취하는 RRQ입니다.
Attackers win.